저는 이 강의의 두 번째 시간에 미국의 나인나인디자인연구소의 이천십팔 년판 패키징 트렌드 보고서를, 일곱 번째 시간에는 이천십구 년판 패키징 트렌드 보고서를 번역해 강의한 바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 년판 패키징 트렌드 보고서를 번역해 강의하고자 합니다. 보고서는 총 여섯 편으로 이천십삼 년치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보고서들은 모두 그 직전에 십일월 전후에 작성된 것으로 보입니다. 첫째는 이야기가 있는 패키징 디자인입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브랜드가 고객들 사이에 하나의 임팩트를 만들기 원한다면 잘 디자인된 패키징 이상의 것이 될 필요가 있습니다. 브랜드가 진정으로 고객과 연결되기를 원한다면 패키징을 한층 더 높은 차원으로 끌어올려 브랜드 스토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모든 브랜드에서 스토리텔링 패키징이 중요하지만 온라인에서 판매되는 제품들에게는 특히 중요합니다. 전자상거래 제품들은 실제로 보고 만지는 사치를 누리지 못하기 때문에 브랜드 스토리를 말해야, 말해야 하고 고객들과의 연결을 구축하기 위해 가능한 모든 것을 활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패키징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나인나인디자인연구소의 디자인 전략 개발 책임자인 윌 크리스피는 최근 파트너들과의 대화를 통해 패키징들을 해체할 때 이야기를 전달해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파트너들은 전자상거래 세계에서 패키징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온라인상에서의 패키징은 매장에서의 직접 접촉 경험이 생략되기 때문에 더 많은 무게를 실어줘야 합니다. 구독상자, 즉 subscription box는 마케팅 전략 및 제품 배포 방법의 일부로 틈새 제품을 반복적으로 제공하는 것입니다. 구독상자는 구독 비즈니스 모델을 따르는 구독 기반 전자상거래 비즈니스에서 사용되며 줄여서 subcom이라고 합니다. 구독상자의 지속적인 증가는 이천이십 년 스토리텔링 패키징 트렌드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었습니다.
Subscription 박스는 다른 브랜드와 제품을 특징으로 하는 콘텐츠이기 때문에 박스 자체가 브랜드의 유일한 표현이 되는 경우에 특히 중요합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브랜드가 패키징 디자인에 대해 보다 포괄적인 접근 방식을, 방식을 취하리라고 예상합니다. 브랜드 스토리를 전달하고 주요 메시지를 전달하고 이상적인 고객과 더 깊은 관계를 구축하는 기회로 사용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둘째는 metamorphose, 즉 변형 또는 변성을 말하며 모습을 바꾸는 이야기입니다. 이천이십 년의 소비자들은 선택권, 즉 옵션에 압도될 것입니다. 그리고 너무 마-, 너무나 많은 브랜드와 제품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브랜드들이 고객들에게 반향을 불러일으키는 독특하고 의미 있는 무언가를 창조하는 것이 훨씬 더 어려워질 것입니다. 메타모포스와 같이 매혹적인 아이디어를 보여주는 예술적인 디자인이 이천이십 년의 가장 큰 패키징 트렌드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나인나인 디자인 연구소의 디자이너 밀라 카타가로바는 자신있게 말합니다. 다양한 유형의 변형을 보여주는 자세한 그림은 브랜드가 기억에 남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새는 과일이 되고 풍경은 동물의 일부가 됩니다. 이러한 유형의 패키징은 브랜드 또는 제품의 이야기를 전달할 뿐만 아니라 자체적으로 예술이 됩니다. 메타모포스를 눈에 보이는 것 이상의 것들이 있는 디자인으로 생각하십시오. 하나의 디자인 요소가 다른 요소로 transformation 되는 과정을 거치는 것을 말합니다. 이러한 착시 현상은 패키징에 시각적인 관심을 더할 뿐만 아니라 전체 그림의 복잡한 세부 사항을 보고 싶어하는 소비자들을 끌어들입니다. 이는 브랜드가 경쟁 제품과 차별화하고 판매대 위에서 뛰어내리고 더 깊은 의미로 고객의 관심을, 관심을 끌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브랜드들이 소비자들로부터 두드러지고 새롭고 다른 것을 창조하는 방법으로 더 예술적이고 더 전위적인 패키징 트렌드를 받아들일 것으로 보입니다. 셋째는 레트로 퓨처리즘입니다. 역미래주의라고나 할까요? 역미래주의는 모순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복고적인 디자인과 미래적인 디자인은 향수와 기대의 감정을 모두 불러일으키면서 함께 잘 작동할 수 있겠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패키징 디자이너들이 현재의 그라데이션 트렌드를 미래적인 디자인 요소와 복고적인 디자인 요소를 모두 결합해 다양한 소비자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주목할 만한 디자인을 만들기 위한 출발점으로 사용할 것 같습니다.
나인나인 디자인 연구소의 디자이너 구파닉은 자신있게 말합니다. 밝은 네온 컬러와 그라데이션은 브랜드의 레트로 퓨처리즘 분위기를 더하기 위해 패키징 영역으로 더 많이 이동할 것입니다. 네온 컬러, 과감한 그라데이션, 그리고 미니멀리스트 로고 및 레트로에서 영감받은 타이포그래피와 같은 레트로 디자인 터치가 독특하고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결합될 것으로 기대하십시오. 밝은 네온 색상과 그라데이션은 현재 몇 년 동안 존재해왔고 여전히 유행하고 있습니다.